3D 프린터가 점차 대중화되면서 3D 프린팅에 필요한 3D 데이터를 직접 생산할 수 있는 3D 스캐너의 수요도 동반 성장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자동차와 전자업체에서도 3D 스캐너를 제품 제작에 활용하고 있으며 미국 패션 업체들의 경우 양복, 신발 등 맞춤형 의류 제작에 3D 스캐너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3D 스캐너의 적용 산업이 확대되면서 2015년 3D 스캐너 시장 규모는 24억 550만 달러, 2020년에는 연간 9%씩 성장하여 37억 달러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성장 가세를 달리고 있는 3D 스캐너의 방식 및 가장 적합한 스캐너 결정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D 스캐너를 살펴보고 있는 태환. 공모전에 도전하기로 한 후 알고 있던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보이는 것 같네요. 3D 스캐너 역시 이전과는 다른 시각으로 살펴보고 있는 걸까요?
요즘 3D 스캐너 기술이 되게 다양해졌는데 정작 만들어진 제품에만 신경 썼지 3D 스캐너 기술에 대해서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오늘 3D 스캐너에 대해 기초부터 꼼꼼히 제대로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본 학습을 통해 3D 스캐닝의 기본 개념, 원리 및 방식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또한 측정 대상물에 적용 가능한 스캐닝 방식을 선택하고 최적의 스캐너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혜란입니다. 우리의 상상력을 현실로 출력하는 3D 프린터용 제품 제작 과정. 오늘도 함께해 주실 장중식 강사님 모셨습니다. 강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사님, 이번 시간에는 3D 프린터 시장 확산의 밑거름이라고도 할 수 있는 3D 스캐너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요. 보통 스캐닝이라고 하면 측정 대상부터 또 문자나 모양 같은 특정 정보를 얻어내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3D 스캐닝은 이외는 다른 건가요?
네, 3D 스캐닝은 원래 그 3차원 좌표를 측정하기 위해서 피측정물에 대한 측정 준비부터 최종 3차원 데이터의 생성까지를 포함하는, 즉 3차원 좌표인 X와 Y와 Z 값을 읽어내는 일련의 과정을 의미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생성된 데이터는 후처리 과정을 거쳐서 3D 모델링으로 생성이 될 수 있고요. 최종적으로는 3차원 프린팅 혹은 이제 machining으로 가공할 수 있게 되죠.
좀 더 구체적인 단계로도 나눠볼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3차원 스캐닝 과정은 기본적으로 측정 대상물의 준비 단계, 그리고 3차원 좌표를 다양한 측정 방식으로 추출하여 점군을 생성하는 단계, 그리고 3차원 모델로 재구성하는 최종 단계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네, 강사님, 3D 스캐닝은 좌표를 획득하는 과정이라고 하셨는데요. 그럼 그 좌표를 획득하는 방법은 단일화되어 있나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좌표를 획득하는 방법은 직접 접촉을 통한 것과 비접촉으로 획득하는 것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CMM이 접촉식의 대표적인 방법이고요. 터치 probe가 직접 측정 대상물과의 접촉을 통해서 좌표를 읽어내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실제 3차원 프린팅과 관련해서 거의 대부분은 비접촉 방식을 취득하고 있습니다.
네, 비접촉식이 주로 사용되는 이유는 접촉식의 단점이 있기 때문일까요?
접촉식의 경우는 측정 대상물의 외관이 복잡하거나 접촉 시 측정물이 쉽게 변형되는 경우에는 사용이 불가합니다. 하지만 측정 대상물이 투명하거나 거울과 같이 전반사 혹은 표면 재질로 인해서 난반사가 일어나는 단단한 그런 피측정물에 대해서 측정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아, 그런 장점이 있었군요. 그럼 3D 스캐너 사용 방식 역시 다양하겠네요. 많이 사용한다고 하신 비접촉 3차원 스캐닝에는 어떤 방식이 있나요?
네, 광학 방식의 비접촉 3차원 스캐닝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얘는 Time of Flight, 즉 TOF 방식 레이저 3D 스캐너, 그리고 레이저 기반의 삼각 측량 3차원 스캐너, 그리고 이미지 패턴 기반의 삼각 측량 3차원 스캐너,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방식의 3차원 스캐너가 있습니다.
먼저 TOF방식 레이저 3D 스캐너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이 방식에서는 주로 펄스 레이저를 사용하며 레이저의 펄스가 레이저 헤드를 출발해서 대상물을 맞히고 반사하여 돌아오는 그런 시간을 측정해서 최종적으로 거리를 계산합니다. 다음은 패턴 이미지 기반 삼각 측량 3차원 스캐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방식에서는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는 장치, 즉 레이저 인터페로미터 혹은 프로젝터와 같은 장치가 이미 알고 있는 패턴의 광을 측정 대상물에 조사하면 대상물에 변형이 된 패턴을 카메라에서 측정을 하고 모서리 부분들에 대한 삼각 측량법으로 3차원 좌표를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광 패턴을 바꾸면서 초점 심도를 조절할 수 있고 광 패턴을 이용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넓은 영역을 빠르게 측정할 수 있으며 휴대용으로 개발하기가 용이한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다양한 방식의 3차원 스캐너가 존재합니다. 반도체 산업에서 많이 쓰이는 고정밀용으로는 백색광 및 광위상 간섭법이 많이 사용되며 나노미터 분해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의료 분야에서 많이 사용되는 CT도 3차원 스캐너의 일종이며 의료 영상을 3차원 복원하는 데 많이 사용됩니다.
네, 강사님, 레이저 기반 삼각측량 3차원 스캐너와 또 패턴 이미지 기반 삼각측량 3차원 스캐너의 삼각측량법이라는 용어가 나왔는데요. 이게 측정 대상물의 좌표를 구하는 방식인 건가요?
네, 잘 이해하셨네요. 네, 3차원 관련된 측량법은 광 패턴 방식 및 라인 레이저 방식에서 측정 대상물의 좌표를 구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대상물의 레이저 빔의 한 점이 형성이 될 때 이 레이저 헤드 측정부 그리고 대상물 사이의 삼각형이 형성이 되고 사인 법칙을 적용해 가지고 거리를 구하는 거죠.
네, 측정 대상물에 형성된 라인 형태 혹은 또 면 형태의 수많은 레이저점들에 대해서 또 개별적으로 삼각형을 형성하고 좌표를 구하는 거군요.
3D 디자인 공모전에 출품하기 위해 HMD를 제작하기로 한 태환 학생. 사용자에게 딱 맞는 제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인체를 스캔할 3차원 스캐너에 대해 알고 있어야 할 텐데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2차원 스캐닝, 즉 종이에 인쇄된 문자가 어떻게 스캔이 되어 정보가 획득되는지를 인터넷을 이용해서 알아보고 이를 통해 3차원 스캐닝의 개념을 유추해봅니다. 그런 다음 3차원 스캐닝의 공정 순서를 알아봅니다. 3차원 스캐닝 과정은 측정 대상물의 준비부터 측정, 데이터 획득, 처리, 3차원 모델 생성까지 포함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지 하나씩 살펴볼까요? 우선 동영상 자료를 이용해서 3차원 스캐닝의 준비 절차를 알아보고 측정한 데이터가 어떠한 형태인지를 인터넷으로 알아봅니다. 그리고 측정한 데이터를 3D 모델로 변환하는 과정과 측정한 데이터가 어떠한 오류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지를 인터넷 사례 등을 통해 알아봅니다. 재구성된 3D 모델을 3차원 프린팅한 사례를 찾아보고 스캐닝 데이터를 3D 모델로 변환하는 소프트웨어가 어떤 것이 있는지 조사해 봅니다. 이때 각 소프트웨어의 장단점을 비교해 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3차원 스캐닝 파악의 중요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3차원 스캐닝은 측정 대상으로부터 3차원 좌표, 즉 X, Y, Z 값을 읽어내는 일련의 과정을 말하며 3차원 프린팅과 연계해서 많이 사용하는 광학 방식의 비접촉 3차원 스캐닝 방식으로는 TOF방식 레이저 3D 스캐너, 레이저 기반 삼각 측량 3차원 스캐너, 패턴 이미지 기반 삼각 측량 3차원 스캐너 등이 있습니다.
네, 강사님, 3D 프린터 산업이 비약적으로도 성장하면서 3D 스캐닝의 종류도 정말 많아진 것 같아요. 성능이며 또 단가, 부대 장비, 이동성 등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3D 스캐닝은 성능, 단가, 부대 장비, 이동성 등에 따라서 다양하게 나뉩니다. 스캔 도중에 이동할 수 없는 고정식 3D 스캐너 중에 저가형 스캐너가 현재 가장 많이 상용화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네, 이는 광원 및 이송장치의 가격이 하락하고 측정 및 보정 소프트웨어가 일반화되었기 때문입니다. 보통 두 개의 레이저 빔을 사용하며 측정 대상물에 투사된 레이저 라인 빔을 CCD 혹은 CMOS 카메라에서 인식해서 삼각 측량법으로 좌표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네, 두 개의 레이저가 동시에 사용이 되면 좀 더 정밀하고 빠르게 측정이 가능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또한 턴테이블이 들어가기 때문에 360도의 모든 각도에서 측정이 가능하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강사님, 장점 말고도 단점도 있을 법한데요.
네, 고정식이다 보니 아무래도 이제 측정 도중에 움직일 수 없다는 게 단점이겠죠. 그리고 레이저를 사용하다 보니 레이저의 난반사가 일어나는 표면, 거울과 같이 전반사가 일어나는 그런 표면, 그리고 유리와 같이 레이저가 투과하는 그런 표면이나 날카로운 어떤 표면과 같이 레이저가 여러 방향으로 난반사가 일어날 경우에 측정이 잘 되지 않는다는 그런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측정에 어려움을 겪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경우에는 보통 피측정물의 특수 코팅을 수행한 다음 레이저 빔이 피측정물 표면에 잘 맺히도록 하는 전처리가 필요합니다. 측정 정밀도는 보통 50마이크론 내외이며 측정 데이터에 대한 정합 및 병합을 수행하고 난 다음에 정밀도는 보통 수백 마이크론 정도입니다. 현재 많이 사용되고 있는 방식은 광 패턴을 이용하는 것으로 다양한 상용 제품들이 출시되고 있으며 빔 프로젝터와 카메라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광 패턴 방식 역시 레이저 라인 빔을 이용하는 방식처럼 패턴이 표면에 적절하게 형성이 될 때 측정이 잘 이루어지며 유리나 거울 등과 같은 표면을 가진 피측정물의 측정은 잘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럼 고가형 3D 스캐너는 어떤가요?
네, 고가형 스캐너는 3차원 프린팅이 활성화되지 않았던 1990년대 중반 그리고 또 후반부부터 역설계 분야에서 많이 연구가 있었습니다.
네. 역설계라면 기존의 설계도에 제품을 가공하는 것과 또 반대되는 개념이라고 봐야 하는 건가요?
네, 역설계는 제작된 형상에서 설계 데이터, 즉 3차원 데이터를 획득을 하고 3차원 모델을 생성하는 기술로 그 측정 범위가 수미터에 이르는 것도 있고 측정 정밀도도 수 마이크론으로 매우 뛰어납니다. 보통 고정밀 라인 레이저를 사용하고 정밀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정반, 고정밀 이송장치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주로 산업용으로 많이 쓰이겠네요. 실제 사용된 예도 있을까요?
네, 그럼요. 3차원 역설계를 통해서 형상 모델링을 하거나 가공 제품의 품질 검증을 위한 어떤 검사 등이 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고가형 스캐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고가형 3D 스캐너의 스캔 헤드의 경우 회전이 가능한 장비도 있으며 정합 및 병합을 위해서 측정물이나 고정구에 마커를 부착하기도 합니다. 병진 및 회전 이송축의 개수에 따라서 측정하는 방식이 매우 다양하며 회전 테이블이 없거나 헤드가 회전하지 않을 경우에는 대개 하나의 면에 대해서 측정 영역을 설정하여 측정을 수행하고 대상물을 다른 위치로 배치하여 다시 반복 측정을 해서 최종적으로 모든 면이 측정이 되게 합니다. 또 다른 고가형 고정식 방식으로 저가형과 마찬가지로 광 패턴을 이용하는 방식이 있는데, 주로 고해상도의 빔 프로젝터와 고정밀의 카메라를 사용합니다.
네, 강사님, 3D 스캐너 중 이동이 가능한 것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휴대용 스캐너라고 생각해도 되는 걸까요?
네, 엄밀히 말하면 이동식 스캐너는 이게 휴대용과 구분되는 개념으로 측정 도중에 움직이면서 측정을 할 수 있는 그런 스캐너를 일컫는 것입니다. 스캐너의 광이 못 미치거나 스캐너를 설치하기 힘든 그런 경우에 매우 유용하겠죠. 또한 이동성이 있으므로 측정 대상물이 클 경우 혹은 특정 부위만 측정해야 될 경우 이럴 때 데이터를 획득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으나 저밀도는 사실 고정식에 미치지 못한다는 게 좀 아쉬운 점입니다. 저가형이든 고가형이든 고정식이든 이동식이든 레이저 또는 광 패턴을 이용한다는 그런 내용들도 거의 대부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럼 강사님, 이러한 스캐너들을 이용해서 대상물을 측정했을 때 데이터는 어떻게 형성되는 건가요?
네, 스캔 데이터의 유형에서는 크게 점근, polyline, 그리고 삼각형 mesh가 있습니다. 주로 광 패턴 방식에서는 패턴의 모서리들을 카메라로 한꺼번에 측정을 하기 때문에 측정 데이터는 모두가 다 보통 점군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레이저 삼각측량법 역시 라인 타입의 빔을 회전하면서 비측정물에 주사를 하고요. 좌표를 획득하기 때문에 측정 데이터는 점군입니다. 이들 측정 점 사이에는 위상관계가 없이 측정된 점들이 무작위로 데이터를 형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측정된 점군 데이터는 이웃하는 세 점을 연결해서 삼각형 mesh를 형성할 수도 있고, 이를 통해서 3차원 프린팅의 기본 데이터 파일인 STL 파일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점군 데이터에 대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측정된 점군은 노이즈가 있을 수도 있고 측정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을 수 있으므로 후처리 작업을 통해서 적합한 점군 데이터로 변환을 해야 합니다. 후처리 작업은 여러 번의 측정을 통해서 얻어진 점들을 필터링 및 보정을 한 다음에 이러한 점군들을 서로 정합하고 병합을 시키면서 최종적으로 3차원 프린팅이 가능한 STL 파일을 생성하게 됩니다. 또한 점 데이터로부터 2차원 자유곡선을 생성시키고 이러한 곡선을 연결해서 최종적으로 부드러운 3차원 자유곡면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스캔 데이터 유형에 점 데이터 말고 또 polyline이라는 것도 있다고 하셨는데요. 이에 대해서도 자세히 설명 부탁드려요.
네. Polyline도 사실 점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종의 이제 그 점군의 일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통 라인 레이저의 경우에는 점들이 서로 연결된 그런 polyline 형태의 데이터가 저장이 되는데요. 하나의 이제 polyline 안에는 점들 간의 순서, 즉 위상 관계가 존재합니다. 이러한 polyline은 점 데이터보다도 자유곡선을 생성시키는 작업이 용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Polyline에 대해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olyline에서 곡면을 형성하는 방식은 점군의 경우와 동일합니다. 다만 개별 polyline을 이용해서도 자유곡선을 생성시킬 수 있기 때문에 자유곡선을 생성시키는 작업이 경우에 따라서는 쉬울 수도 있고, 또는 이러한 polyline을 바탕으로 형상이 왜곡되지 않는 한도에서 충분한 개수의 점을 임의로 생성하여 더 많은 점군들을 확보하고 이를 통해서 자유곡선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성된 자유곡선을 부드럽게 연결하면 최종적으로 자유곡면을 형성하게 됩니다. 다음은 라인 타입 레이저 스캐너에 생성된 polyline의 예시입니다. 골프채의 헤드 형상으로 상부면과 바닥면을 별도로 스캔을 하고 두 데이터를 정합 및 병합을 통해서 하나의 데이터로 형성한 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각형 mesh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점군이나 polyline을 가장 쉽게 3차원화 시키는 방법은 가까운 세 점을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드는 것입니다. 형성된 삼각형 면에 색깔을 입혀 3차원으로 보이게 할 수 있고, 곧 STL 파일로 변환을 해서 3차원 프린팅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삼각형 mesh는 많은 불필요한 점들 뿐 아니라 노이즈 또한 포함하고 있어서 필터링 및 보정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스캐닝 방식 및 스캐너 선택의 중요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비접촉 방식의 3D 스캐닝은 스캔을 하는 도중 스캐너 또는 피측정물을 이동할 수 없는 고정식 3D 스캐너와 측정 도중 움직이면서 측정할 수 있는 이동식 3D 스캐너로 분류하며 스캔 데이터는 점군, polyline, 삼각형 mesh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네, 다양한 3D 스캐닝 방식 중에 자신이 만들고자 하는 대상물에 따라서 또 최적의 스캐닝 방식을 선택하기 위해 유의해야 할 사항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최적의 스캐닝 방식은 측정 대상물 적용 분야에 따라서 좀 많이 달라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측정 대상물의 표면 재질, 특성, 복잡도, 크기에 따라서 접촉식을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비접촉식을 선택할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또한 필요한 데이터의 그 정밀도, 이용해야 될 3차원 프린터의 정밀도 등도 스캐닝을 우리가 할 때 그 방식을 결정하는 고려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은데요. 예를 들어서 대상물이 유리같이 또 투명한 소재라면 어떤 스캐너를 사용해야 할까요?
유리처럼 표면에 코팅을 수행할 수 없는 그런 경우에는 접촉식을 선택하는 것이 유리하지만, 만약 표면에 어떤 코팅이 가능하다면 광을 기반으로 하는 비접촉 측정 방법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군요.
네, 표면에서 난반사 혹은 전반사가 일어나지 않고 레이저빔이 잘 맺히게 할 수 있는 코팅 재료를 사용하는 건데요. 이런 산업용에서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방법이기도 합니다. 한편 측정 대상물이 쉽게 변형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것에는 비접촉식을 사용해야겠죠. 그리고 측정 대상물의 내부 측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CT와 같은 특수 스캐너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측정 대상물의 성질뿐만 아니라 크기도 영향을 미칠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측정 대상물의 크기는 스캐너 선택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에 해당됩니다. 보통 저가형 스캐너는 최대 20에서 30cm 정도로 측정된 사이즈의 한계가 좀 많이 있습니다. 측정 대상물의 측정 한계를 미리 확인해서 스캐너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원거리에 있는 대상을 측정할 경우에는 TOF 방식의 스캐너를 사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한편 크기가 큰 측정 대상물의 일부를 스캔하는 그런 경우라면 이동식 스캐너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강사님, 스캐너 선택 시 적용 분야도 고려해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산업용으로 쓰이는 스캐너는 어떤 특징이 있나요?
네, 일반적으로 산업용으로 사용되는 스캐너는 매우 고가이고요. 그러나 그 정밀도가 매우 우수하고 측정 범위도 비교적 큽니다. 이러한 스캐너는 machining을 통해서 얻어진 가공품의 검사 용도로 많이 사용이 되는데, 일반적으로 3차원 프린팅에서 사용할 3D 데이터를 생성할 그런 스캐너는 그 정밀도가 그 정도로 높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3차원 프린팅의 가공 정밀도가 스캐너의 정밀도보다 좋으면 되는 그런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프로토타입용으로는 저가형을, 그리고 최종 제품 개발용으로는 고가형으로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여러 번 측정을 해야 하고 측정 시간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면 광패턴 방식의 고속 스캐너를 선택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양한 스캐너 종류에 대해 알게 된 태호 학생. 알면 알수록 궁금한 것이 더 많아지나 보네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평소 관심이 있었던 라인 레이저 기반 스캐너에 대해 샅샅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여러 회사의 라인 레이저 기반의 상용 스캐너를 선택한 후 각 제품의 사양서를 획득합니다. 그런 다음 사양서를 바탕으로 각 스캐너를 서로 비교 분석하고 저가형 및 고가형 장비에 대해 레이저의 종류, 측정 정밀도, 속도 등을 분석합니다. 측정 시 유의사항에 대해서도 알아봅니다. 즉, 측정 시 이동을 할 수 있는지 여부를 알아보고 이동 가능 장비와 그렇지 않은 장비의 측정 정밀도를 비교합니다. 고정식 고가 장비 중 그 측정 범위가 가장 큰 장비와 정밀도가 가장 우수한 장비를 인터넷을 통해 알아봅니다. 적용 사례도 찾아보고 산업용 장비와 일반용 장비를 구분해 봅니다. 그리고 턴테이블을 사용하는 방식과 그렇지 않은 방식에 대해서 알아보고 측정 대상물의 전체 면을 측정하기 위한 방식을 서로 비교 분석합니다.
최적 스캐닝 방식 및 스캐너 선택하기에 대한 중요 내용을 다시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최적의 스캐닝 방식은 측정 대상물 및 적용 분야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즉, 측정 대상물의 표면 재질 및 특성, 복잡도, 크기에 따라서 접촉식 또는 비접촉식 방식을 선택하고, 정밀한 데이터가 필요 없는 경우와 산업용과 같이 매우 정밀한 데이터가 필요한 경우에 따라서 스캐닝 방식을 결정합니다.
레이저 방식의 스캐너를 직접 사용할 경우에는 보안경을 착용하고 직접 레이저를 응시하지 않습니다. 또한 매뉴얼을 숙지하고 주변 밝기를 적절하게 유지하며 피측정물의 표면에 대한 이해를 통해 원활한 측정이 될 수 있도록 전처리 과정이 수행되어야 합니다.